어딜 가요?
큰 사이즈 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양말목이 두 겹으로 될 거여서 열 개, 스무 개, 스무 개, 열 개, 그리고 처음 시작 하나, 마지막 마무리 하나, 이렇게 총 육십이 개가 필요해요. 어, 먼저 열 개 양말목 처음 시작 하나를 손가락에 걸고 빙빙 돌려서 네 줄이 되게 만드시고, 그 다음에 열 개 준비해 주셔가지고 두 개씩, 두 겹으로 될 거라 두 개씩 준비해 주세요. 먼저 첫 번째 코를 만들게요. 이렇게 반만 넣고 반만 빼고 맞잡고 위에서 아래로 손가락을 넣고 한 바퀴 이렇게 돌려줄게요. 그리고 잡아주시고 이 중심 양말목에 또 두 개를 넣을게요. 반만 빼고 맞잡고 여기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, 계속 방향은 이쪽으로 갈 거예요. 왼쪽으로. 또 양말목 넣고 두 개 넣어가지고 맞잡고 오른손으로 잡고 빼고, 또 왼쪽으로 양말목 넣고 잡고 빼고, 또 마지막 두 개 같이 넣어가지고 맞잡고 잡고 빼고. 그럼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렇게 코가 보이죠? 다음, 다음 또 스무 개 양말목 준비해 주시고, 이번에는 여기, 여기 첫 코, 여기 구멍이 보이실 거예요. 여기에 코를 늘려야 되니까 여기에 이제 두 번씩 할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첫 번째 코 잡고 빼고, 방금 넣었던데 한 번 더 넣으시고 잡고 빼고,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그 다음 코 여기에도 두 번 할 거예요.
넣고 잡고 빼고, 방금 넣었던데 한 번 더 잡고 빼고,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그럼 이렇게 벌려보면 여기 보이시죠? 여기에 두 번 할게요. 한 번, 두 번. 그 다음 또 벌려보면 여기 또 옆에 구멍 보이시죠? 코 보이시죠? 여기에 두 번, 한 번, 두 번. 그 다음 또 벌려보면 여기 옆에 코 보이시죠? 거기에 한 번, 두 번. 그러면 이제 코가 처음에 다섯 개에서 이제 열 개로 늘어났어요. 그 다음부터는 이 코 하나에 한 번씩만 할 거예요. 그래서 또 스무 개 준비해 주시고, 여기 방금 들어갔던데 바로 옆에 여기에 한 번씩 또 벌려보시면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잡고 빼고, 또 그 다음 잡고 빼고, 또 여기 삥 돌아가면서 다 한 번씩 양말목 두 개로 사용해서 두 겹이니까 삥 돌아가면서 한 번씩 다 넣으실게요. 자, 여기까지 이렇게 했어요. 얘를 보면 이런 모양 되고요. 그 다음에는 다음 열 개 준비해 주시고, 그 다음에는 이렇게 벌려보시면 또 방금 여기 넣었던데 말고 옆에 보이시죠? 거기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한 번, 꼭 비틀어서 잡으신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옆에 코에 넣으시고 이렇게 반만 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끝난 이 코를 여기다가 안쪽으로 넣을게요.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맞잡고 마무리할 거 하나 이걸 여기다가 껴, 끼워 둘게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 지금 여기 넣은 데고 여기 바로 옆에 보이시죠? 여기다가 또 이렇게 해서 맞잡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방향은 항상 같게 해야 돼요. 넣으시고 또 보면 여기 들어갔던데 바로 옆에 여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또 여기 여기다가 이쪽에서 바깥쪽으로 이거 빠지지 않게 잘 보면서 조금씩 당겨주세요. 그리고 여기 코마다 삥 돌아가면서 넣어줄게요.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그다음 또 안쪽에서 바깥쪽 또 여기 마지막 코는 찾기가 어려운데 이거 방금 끝났던 데고 여기 넣었죠? 이건 처음에 했던 데예요. 보시면 여기 사이에 여기 하나 더 코가 보이실 거예요. 여기다가 여기까지 해주셔야지 이쁜 공이 됩니다. 음, 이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고 한 고리에 한 고리 넣고 쭉 잡아당겨 줄게요. 모양을 이렇게 만져가면서 하면은 예쁘게 예쁜 공을 만드실 수 있어요. 잡대고. 그러면 이런 공이 완성이 됩니다.